반갑습니다. 박 팀장입니다. 오늘 4월 19일자 여러분들과 이 자람테크놀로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주가 윗꼬리 만들고 음봉을 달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드디어 이게 고점 찍고 주가가 빠지는 시점인 건지 많이들 질문해 주셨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자람테크놀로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지금 어떤 재료를 토대로 지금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주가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지 확실하게 이야기해드리면서 앞으로 이 자람테크놀로지 전망과 함께 대응 방법 명확하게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께서 이 자람테크놀로지 지금 이 음봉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 먼저 결론부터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이유가 지금 보시게 된다면 올해 초 3만원대였던 이 주가가 3만원에서 단기간 3달 만에 12만원까지 주가가 400% 이상 올랐기 때문에 이렇게 이미 저항을 받았던 전 고점에서 주가가 밀리는 부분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거래대금이 마른 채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조정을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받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많이 걱정하고 계실 텐데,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3월 달에도 이렇게 2연상을 찍고 난 이후 고점에서부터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매도 물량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지지라인 저점에서부터 버텨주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을 시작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부분은 재료가 이 소멸 관점인 건지 아니면 아직까지 지속 가능한 재료인 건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살펴보셔야 된다는 거죠. 쉽게 말해서 지금 이 자람테크놀로지가 저점에서부터 반등하고 있는 이 이유부터 알고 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 제가 기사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자람테크놀로지 주가가 상승한 이유, neuromorphic 기반의 AI 반도체를 이 세계 최초로 개발을 했습니다. 세계 최초로. 쉽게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AI 산업 자체가 급속도로 발달하면서 반도체에 대한 중요도가 상당히 부각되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을 보시게 되더라도 반도체 관련 종목들 조금만 호재 끼워주면 신고가를 계속해서 갱신해 나가고 있는데, 이 자람테크놀로지는 여기 세계 최초로 현 시점 가장 중요한 neuromorphic 기반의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적인 개발을 성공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대세 상승이 끝났다고 보기에는 너무 이른 시점이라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더라도 이 저점에서부터 3만원대였던 주가가 12만원까지 4배 이상 총 3달 만에 주가가 빠르게 올라와 주었기 때문에 주가가 고점에서부터 어느 정도 조정받는 거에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은 이 10만원대 라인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 기사의 내용을 살펴보시게 된다면 엔비디아 반도체 대비 전력 소비가 600배 이상, 그리고 칩 면적이 40배 이상 작아서 효율이 극대화된 정말 압도적인 반도체를 개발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핵심적인 반도체에 대한 개발을 세계 최초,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국내 최초가 아니라 세계 최초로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 주가 상승에 대한 끝이 났다고 보기에는 이른 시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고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것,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이 10만원대 라인, 이 라인을 깨고 주가가 내려올 때 거래대금이 터진다. 이때는 조심하셔야 되지만 주가가 10만원 부근까지 내려와서 이 10만원을 깰 때도 장대 음봉이 아니고 거래대금이 터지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고요. 지금부터는 여러분들께서 이 10만원 부근까지 주가가 내려와 준다. 그러면 지금 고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혹은 아직까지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이 신규 매수 혹은 추가 매수 통해서 평단가를 낮춰갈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주식이라는 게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대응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 대응이 지금까지 나와 있는 재료를 토대로 제가 말씀드린 대응, 이 10만원대 부분까지 내려와서 주가 지지 확인된다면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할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지만 시장에 돌발적으로 악재나 호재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기존과는 다르게 대응 자체를 유연하게 바꿔서 대응을 할 줄도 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 악재나 호재가 추가적으로 돌발적으로 나오는지 아닌지 이 부분을 반드시 살피셔야 된다는 거죠. 악재가 나왔을 때는 충분히 거래대금 실리면서 이 지지라인 밀어내고 바로 떨어질 수 있는 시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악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에는 홀딩 유지하면서 이 자람테크놀로지가 신고가 찍어갈 때까지 홀딩 유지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자람테크놀로지에 대해서 매일같이 호재와 악재에 대해서 매일 체크하기 어렵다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키고 8시 반부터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재료들이 나왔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 고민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제가 장 마무리되고 4시까지 라이브 방송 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한 시간대 언제든지 들어오셔가지고 이 자람테크놀로지에 대해서 물어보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답변 드릴 거고요. 9시 개장하기 전까지는 제가 자람테크놀로지에 대해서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재료들이 나왔었는지 모두 정리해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실제로 자람테크놀로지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많이 계시고요. 여러분들이 혼자 고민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가지고 마음 편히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과도 소통을 하시고 저한테도 물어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9시부터 장 시작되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일봉들 만들어지는 관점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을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이 거래 대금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없다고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지금도 자람테크놀로지에 대해서 대응이 조금 어렵고 이런 음봉들에 대해서 걱정이 많이 되신다 하시는 분들 혼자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자람테크놀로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링크뿐만 아니라 이 자람테크놀로지 앞으로 어떻게 여러분들이 대응하시면 되실지 실질적인 재료와 수급에 대한 정리들 모두 끝마치고 대응 방법에 대해서 정리해둔 이 보고서에 대해서도 함께 100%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보고서를 보시고 마음 편하게 자람테크놀로지에 대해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자람테크놀로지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가 없겠죠. 그래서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100% 무료로 지금 매일같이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과 제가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잡아가실 수 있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모두 100% 무료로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이구산업과 한국석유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지금 제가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제 이름과 상단과 하단에 배너 움직이고 있는 게 보이실 거고요. 제가 언제 문자를 보내드렸는지 여기 시간이 보이실 겁니다. 오늘 제가 장 전에 문자 주셨던 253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매수하시는 이유와 이 이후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제가 모두 알려드리고 있다고 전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 흥구석유 장중에 28%까지 올라가 주면서 거의 상한가까지 가주었고요. 이구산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주가가 내려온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장중에 21%까지 올라가 주면서 갭을 크게 띄우고 시작했지만 여러분들이 10% 이상 충분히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었던 종목이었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 알려드리고 그만이 아니라 이 단타 종목들 매도할 때까지 제가 책임지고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매도 타점 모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타점까지 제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전혀 어려우실 게 없으실 거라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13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이 노하우에 대해서 종목 선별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들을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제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 매매하시면서 단순히 수익만 챙겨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 기법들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가실 수가 있다는 거죠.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 모두 배워가실 수 있으실 거고요. 아무래도 이 단타 종목으로 매일같이 매매하기에는 내가 본업 때문에, 직장 때문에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이 스윙 종목 보시게 된다면 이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한 정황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일단 지금 차트적으로 주가가 저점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했기 때문에 현재 이 저점 이탈할 일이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쉽게 말해서 여기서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바닥을 확인한 종목이다. 바닥을 이미 확인한 상태에서 지금 재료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 HBM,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AI 최근에 이 반도체 관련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중요도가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데 이 HBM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적인 부품 개발이 진행되고 있고 이게 완성이 된다면 독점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유리기판, 이 핵심적인 반도체에 대한 핵심적인 재료를 두 가지나 준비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 재료들에 대한 발표가 나기 시작한다면 5월부터 지금 이 저점에서부터 최소한 70% 이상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확실한 재료가 있는 종목이라는 거죠. 이렇게 확실한 재료를 포함하고 있는 종목에 기존의 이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지금 반도체의 가장 핵심적인 기업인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관계 이력을 부각받으면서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을 할 수 있는 이런 종목이라는 거죠. 이렇게 확실히 수급뿐만 아니라 재료에 대한 확인 모두 끝마치고 지금 시장 분위기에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재료를 가지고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신 분들이라면 특히 이번에 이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들 확실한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매매를 하시면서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모두 100% 무료로 알려드릴 테니까 실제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보시면서 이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경험이 제가 습관이 될 때까지 책임지고 알려드릴 테니까 마음 편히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링크뿐만 아니라 이런 핵심적인 종목들, 보고서와 종목들에 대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